되는데.
어디 갔니?
음, 아, 좀 그래요. 저희가.
<laughs>
애들 앞에 있어요.
앞에 있어요.
네.
아, 개꿀잼.
왼쪽 턴. 바로 풍 쓸게요.
네. 볼게요. <laughs>
3변제 갈겨요.
어디 갔어?
치유 부유.
이번 어디 갔어? 4번, 2번.
2번부터 볼게요. 2번
예,
우리님 점사.
보세요.
네.
2번.
저 점사.
저 도는 중.
2번 부에 있는 거. 네.
우리님 점사예요.
당겨주고.
네.
네. 자, 4번 볼게요.
저 전부
4번.
주님 저
받았어요.
네. 4번 보세요.
결계.
저령님, 피.
<laughs>
정면 안 내려온 거예요?
네, 이거 3번 볼게요. 네.
예,
정령 왔어요.
정령 왔어요. 앞에.
네, 컷. 네.
4번, 딸피. 자, 1번.
정령 진이 없어요.
네, 1번이요.
정령 컷.
오케이. 컷. 저령님 좀만 뻗어줘.
어,
보는 중.
네, 몸몰로 가요, 몸몰.
겜방은 우리 겜방이 최고지.
네.
아이고야.
어이구. 갔어요. 갈게요.
아, 나 뒤에 뭐 매드나.
자, 4번부터 볼게요. 4번 꼭.
정령 좀 봐주세요. 저 점사.
4번 정령이 없어요.
정령 어디 갔지?
선생님, 전부.
잠수였나?
전부 들어가고.
오케이, 저
정령 안 보이는데?
네, 정령이 안 보여요.
복지관으로.
네, 이거 버릴게요, 이거. 다시 2번 볼게요, 이거.
네.
컷. 자, 3번.
딸피에서 살아남아, 우리.
아,
<laughs>
<laughs>
뭉치 입고 있었어.
아.
네, 4번.
다시 쏴.
네, 자, 5번.
그러지 마.
5번 버리고, 6번 다시.
네.
못 물러가나, 또? 그냥 가만히 있네.
각빠따는 살 수 없고 자기가 만들어야 되나요? 네.
우리 피하게 놔줘, 이러는 것 같은데, 그냥.
만드셔야 돼요. 명인템은 사도 되는데
오, 애들이 갑자기 본다.
거기서 각인할 때는 본인이 직접 하셔야 돼요.
가서 소액할 때 눈치 보는 것 같아.
<laughs> 아, 제가 포획 썼는데 누가 먼저 땡기셨어.
<laughs>
와요.
자, 와요.
와요.
갈게요.
저 정령 저봐요. 저 좀 돌아요.
다준이 본다.
저 포획. 나 포획.
이제 의리, 조진님 또 전보.
네.
네, 얘를 풍 받았거든요. 2번부터 볼게요, 이거. 2번 보세요, 바로.
1번 와요.
네, 자, 1번 다시.
원다님 죽어. 나 직변.
반복 깨지고.
전부 없어요, 저.
공절 걸렸다. 저 직변 저 띵.
아, 공격.
자, 다시 1번. 고.
네.
2번 아웃.
아, 나 죽었다, 이거.
네, 2번 보세요.
어,
네, 3번.
버스키가 마약 맞았는데.
다시 3번 보세요. 3번 티켓.
우리님 19초 들어가 있는데?
네.
자, 나 취손.
한번 땡겼어요.
오케이.
한 번.
네.
보는 중.
그냥 부활해서 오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4번.
저희 사제 다 죽었어요.
네.
아, 예.
<laughs> 2번 볼게요, 2번.
2번 살았어요, 2번 살았어.
2번 내려온 거예요, 이거.
이거 제 2관할 들어가면 되나?
안 돼, 안 돼요.
안 돼?
우리 쪽에서 와야 돼요.
밍님 추천 감자 감자.
지도가 왜 이따구로 돼 있지?
2번 침묵이에요.
다 죽었다.
<laughs>
내려왔어요.
다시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얘들 이게 계속 내려오거든요.
네. 네.
저쪽 진영, 상대 진영이다.
다시 갈게요.
<laughs> 나 도핑을 비싼 걸 먹고 있는 거 미치겠네.
음? 아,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어도 캐가 되나 보네.
2522년님 추천 감자 감자.
아, 그 철창 몹이요?
네.
그런 마인드는 좀 아닌 것 같다. 예.
<laughs> 쭉 있네요.
그렇다고요. 네.
잠시만요. 이거 충부터 당겨야 되나? 애들이랑 싸워야 될 것 같은데, 우선.
네.
네.
네. 갈게요. 1번부터.
충 나왔네?
네.
철벽.
저 포에?
네.
별개 신속 한 번에.
포에?
선점어 넣으세요.
나 저기 1번 컷.
1번 컷.
다,
오케이, 확인.
자, 2번 다시.
내 옆에 지금 몇 명이나 있어.
다주님 전보.
미치.
다주님 전보.
네.
아우,
아, 3번 보세요.
아, 점사야? 아.
터졌네.
멀었나?
네.
멀었나 봐요. 제가
네.
네.
자, 일어나실 수 있어요?
안 돼.
중앙 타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 이거 속박 때문에.
저거를 내가 먹어야 되나?
가운데를 클릭 한 번만 해주세요.
네, 네, 잠시만요.
네네.
제가 할게요.
이 새끼 죽는 와중에도 몹을 먹네.
저는 일어나고.
네.
이렇게 확인.
오세요.
가운데 타고 오시면 돼요.
네. 클릭했어.
제가 어글 잡을게요.
저 전보 딜입니다.
저 한번 살아있어요.
멀었던 것 같아. 저랑.
의리님 편하게 무빙하고 계시길래. 안 돼.
근데 그 다음 잡히니까는 아무것도 못 하더라고.
네.
정화 없어서.
<laughs>
<laughs>
나 점사인 것 같아요. 나 없으면 아무것도 못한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서.
네, 맞아요.
아, 나. 충 때문에 충 피한다고. 멀어졌더니만.
애들 내려와요.
네.
보세요. 네.
저희 참가예요.
네. 갈게요.
1번 뒤에 있어요.
다주님 점사.
받았고.
네, 다주님 전부 제가 넣었어요.
돌아야 돼요.
저 받았었는데, 전부 아까.
아, 그래요?
예.
대역, 1번 대역이에요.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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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딸.
저 직변이에요.
1번 왔어요.
저 직변 종절 들어가, 여러분.
아,
아,
나
1번.
나무 1번, 나무 1번, 나무 1번. 나이스. 저거 뭐야? 대역 깨졌어요.
몹 있는 대로 굴러갔어.
네.
그 중앙 타고 오세요.
네.
1번이 아직도 살아있어, 얘. 뭐야?
네.
와, 이거 굴러가니까. 근데 전보가 맞출
응.
오케이, 1번 컷.
수가 없네.
2번.
네, 2번 없어요.
중앙
3번
2번 멀리
깨졌다.
볼게요.
갔어. 2번 멀리 갔어요.
3번 보세요.
중앙 깨짐.
아, 예, 중앙 깨졌어요.
네.
아, 7번.
죽었다.
아, 이거 무적으로 살았어야 되는데.
아, 2번 다시 살았어요, 2번.
네. 이거 제가 중앙 클릭할게요.
가운데 제가 하는 중.
예.
건담님 하고 있어요, 제가.
아, 예. 아, 이 충이 날 보고 있구나.
아, 맞았다. 마라바타.
근데 내려갈까?
그게 빠를 것 같은데?
3번이에요.
예.
내려가요, 내려가. 이거 안 될 것 같아. 3명이나 죽었어.
나? 나 밥 먹었어, 진짜로.
1번, 2번 컷, 저기, 죽여놨어요, 몹사로.
나 밥 먹었다고.
네.
오빠 하는 거 같잖아.
<laughs> 몹사로 죽여놨, 3번 보고 계세요.
있잖아. 어제 일하고 술 먹고 밥 먹고 잤잖아.
야, 여보세요? 여러분, 제가 뭐를 하고 있거든요.
아, 3번 딸피, 3번 딸피, 3번 딸피.
선배님 살아.
2번 다시 왔어요.
네.
나 가고 있어. 아, 제발.
아, 이거 넘어졌다.
제발.
침묵.
아, 우린 너무 멀어.
아, 까비.
에이.
<laughs>
2번 아웃. 아, 근데 얘네가 계속
네, 클릭 중.
3번 다, 예, 3번도 잡아놨어요.
내려와가지고.
이거 먹어줘야 돼요, 계속.
먹었어. 하고 오세요.
5번 아웃.
부활해서.
네.
무사님? 무사님.
중앙 타고 갈게요.
아, 놀려.
가운데 클릭 중, 중앙 클릭 중.
씨, 6번 땡겼어요. 응.
네.
뭐. 아, 뭐, 씨, 진짜.
마라바타 온다. 여기서 좀 빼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총 잡아버리죠?
예.
아, 근데 마라바타 빼야 돼.
네, 철벽.
마라바타 여기 안으로 들어와요. 안으로 더 들어와.
네.
근데 저거 날 것 같은데?
네.
그럴 것 같긴 한데 어쩔 수가 없어요.
오케이,
아,
이렇게 잡았어요.
잡았고.
오케이, 나이스.
네.
Backstep.
네, 방패 1번. 아, 우무병부터.
빠져야 돼요. 마라바타.
벽으로, 예, 벽으로.
땡겨.
<laughs> 아, 벽이요.
그리고 왔다. 애들 왔다.
상대 왔어요.
내려왔어요.
<clears throat> 저 중앙 먹는 거 잘 볼게요.
다주님. 네.
나 볼 거야 아마.
다주님 보는 중.
얘네들 애들 왔다.
네, 갈게요, 이거.
다주님 전부 줬어요, 내가. 미리.
네.
네. 2번부터 볼게요, 2번.
네.
1번 저 뒤에 있거든요. 2번.
저 점사.
2번 컷.
2번 와요.
애들 저기 정령, 정령.
자, 1번 볼게요, 1번. 나이스. 2번 컷.
이거 아웃.
자, 3번은요? 3번.
와!
아, 제가 좀 존나게 처맞고 있어요.
<laughs>
아, 그러네.
<laughs>
가운데 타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중앙 타고 오세요.
가운데 봐줘야 돼. 응.
5번 볼게요, 5번.
네.
나
침묵이다.
저거 존나 진하게 받고 싶다. <laughs>
<laughs>
연달아 받고 싶다.
5번 컷. 자, 4번 볼게요. 4번 컷. 자, 마라, 이거 어글 잡아놓고 있을게요.
네.
네.
내려와요.
네.
내려옵니다.
자, 2번부터 볼게요.
네.
2번.
다주님 보는 중.
저 추가 먹었어요. 전부 받았어요.
철벽은 45초.
전부 없어요.
저 전부 받았어.
1번.
네, 1번. 넘어졌다.
컷.
오케이.
오케이, 컷.
자, 4번. 아니, 3번 보세요, 3번. 아, 아니, 4번, 4번, 4번.
네.
네.
겁나 찐싸네.
땡기고. 어우, 마라바타 진짜.
전보요, 의리님.
네, 철벽 올릴게요.
자, 4번 따피. 컷. 3번. 3번 볼게요.
3번, 3번. 못 봤어요.
컷. 자, 5번 볼게요.
네.
5번 침묵.
네. 5번 딸피. 컷.
6번.
아, 신문이야.
마라 어디 갔어?
리셋됐나?
와, 리셋됐어요.
아,
와, 와, 이거 뭐지?
아. <laughs>
이런 시향. 이런 시향.
어,
네.
아, 나 만화도 별로 없네. 한번 채우고.
총명 켤게요.
못 봤는데?
누리님도 만화 없다. 오델라 좀
총명 켰어, 총명.
오 위에서,
이렇게.
아, 총을 쏴버렸다. 씨.
하면 안 돼요.
괜찮아요. 얘들 정비하고 오는데 1분 걸립니다.
네.
<laughs> 1분이나요?
잡을 것 같아요.
한 번 오긴
앞에, 저 앞에 왔어요.
왔어요, 얘들.
내려왔어요.
그거는 탱님이랑 갈 때?
녹일게요. 이거 빨리 빨리. 자꾸 싸울게요. 자꾸 싸울게요.
아,
3번.
난 그 와중에 템을 돌린다.
자, 2번 볼게요.
네. 다주님 점사.
2번부터.
다주님, 다주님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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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아하!
전부 드렸어요.
나 왔어.
2번 방호.
네.
그 정령 봐주셔야 돼요.
네.
의리님, 의리님.
네, 저 도는 중.
2번 클릭한다. 2번 클릭한다, 저거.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다시 내가 클릭해놨어요. 중앙.
네.
번.
의리. 전부 콜이에요. 자, 예, 2번 보세요.
받았어, 받았다.
예, 2번 보세요. 2번.
네.
의리님 점사.
아, 내 의리는 찍어줄게.
2번 컷. 자,
그냥.
아니, 가운데 올게요.
3번 보세요. 네, 3번 보세요.
아, 그래요? 그냥 그럼 말 그거 뭐 말해요.
3번.
취소시키고.
아니다.
3번. 자, 4번.
힐할 때 치즘 갈아입어가지고 녹았네.
아!
네, 5번. 5번 보세요.
나 내 돈을 나 아무것도 못해.
6번.
아무것도 못하죠? 나 방방이야.
중앙 먼저 저기 해요.
중간 클릭한다, 얘네.
클릭 중.
걔네 밀고 들어가가지고, 저기 뭐야, 중앙을 우리가, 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제가 할게요.
뒤에 오시는 분이, 응, 응.
1번 볼게요, 바로.
네.
쟤네 숨어 있다가 바로 바주님.
철벽.
바주님 전보.
1번 되게 뭐,
신속.
침묵이다. 정령 침묵.
1번 와요.
네. 1번째 온다.
나 띵? 나
결계.
이거 클릭.
띵이야. 1번 공절 고르면 안 돼.
네, 결계.
오케이.
2번 보세요.
꺼지라고, 씨.
3번. 5번, 5번 보세요.
둥글게, 둥글게.
5번.
네.
둥글게, 둥글게.
5번이에요.
한번 땡겨요.
네.
4번을 땡겨줬어.
내 뒤에 팬들이 좀 많아요.
자, 5번 다음에 3번 볼 거예요.
<laughs>
제가 땡길게요. 꼭. 5번 찍.
헤이.
자, 은인 전보.
네.
사제들 무한 좀 뭐야, 씨. <laughs>
<laughs> 6번. 6번. <laughs>
수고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뒤에 우리 덜 깼잖아.
네, 이거나 더 깨죠.
아니야?
네.
네. 이거나 깨죠.
30분.
20초.
할 수도 없어서 늦어.
아,
<laughs>
먼저. 끝. 고생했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네.
아이, 재밌어.
4수호, 4수호? 일단 정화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정화는 있어야지.